네, 결국 정부가 코로나십구 위기 경보를 최고 수준인 심각 단계로 격상했습니다.
오늘도 대구 경북에서 신규 확진자 백사십여 명이 쏟아졌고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은 환자도 속출했습니다. 박철희기자입니다.
정부가 코로나십구와 관련한 위기 경보를 최고 수준인 심각 단계로 올렸습니다. 대구 경북에 첫 확진자가 나온 지 닷새 만입니다.
대구와 경북의 위기를 국가적 위기로 인식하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국가적 역량을 모아나가겠습니다.
정부는 이에 따라 지역 확진자를 위해 병상 천 개를 추가 확보하는 등 인력과 시설을 총력 지원할 방침입니다. 또 대구 지역에 최소 이 주간 자율적 외출 자제와 이동 제한을 요청하고 증상이 있으면 선별 진료소를 바로 찾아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대구 경북의 확진자는 가파른 증가세를 이어갔습니다. 오늘 신규 환자는 모두 백사십이 명, 누적 환자는 사백구십사 명까지 급등했고 사망자도 벌써 다섯 명에 이릅니다. 대구에서는 오십팔 번 환자가 교사로 근무한 어린이집의 네 살 원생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영남공고 학생과 달성군 북동초등학교의 간부교원, 남구 대봉초등학교의 교사도 각각 확진됐습니다. 대구 중부소방서 직원과 수성구의 오군수 지원사령부 근무원도 코로나십구에 걸렸습니다. 심지어 대구 서구보건소의 코로나 사태 담당 부서에서도 확진자가 나와 보건소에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지금 대체 인력을 지금 우리가 지금 구성하고 있습니다. 보건소 직원들하고 지금 다 저 검체를 하고 밀접 접촉자는 검체 플러스 자가격리.
이스라엘성지순례를 다녀온 경북 북부 주민 가운데 아홉 명이 추가 확진돼 감염자가 모두 열일곱 명으로 늘었습니다. 정부의 대구 지역 폐렴 입원 환자 전수검사에서도 두 명의 확진자가 새로 확인됐습니다. 신규 확진자 가운데 오늘도 신천지 교회 관련 환자가 많았지만 사십일 퍼센트인 쉰여덟 명은 감염 경로가 파악되지 않아 코로나십구가 점점 지역사회 전반으로 확산되는 추세입니다. TBC 박철희입니다.